비가 오는데요. 점심 맛있게 드셨습니까? 해남지청에서 1301 대검찰청 대표전화에서 문자가 왔는데요. 2024 형제 2513 뭐냐고 해남지청에 물어봤더니 대장구도의 정 땅나구가 그 불법 개발하고 있는 땅나구가 섬주민 김영수를 주거 침입했다고 완도경찰서에 고소를 한 사건인데, 완도경찰서에서 뭐 살고 있는 게 주민인 게 뭐 만천하에 드러나 있으니까 불송치를 하니까 또 이거를 이의신청을 해가지고 해남지청으로 접수됐다는 문자가 가지고 좀 전에 해남지청 수사관님하고 통화를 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 이분이 준다고 하시는 분이 주식을 하시는 분인데 매일 빼
참 이게 없는 사건을 만들어서 응? 주민을 이렇게 모함해도 되는 건지, 참 이놈이 대단한 놈은 대단한 놈인가 봅니다.
나한테 오늘 주려고 하시는 분이 오늘 내일 주식을 빼면 그게
어디 하늘을 가리고 사는가 봐요.
네,
아니 본인이 돈이 많으면 얼마나 많고, 어?
아는 분이에요.
아 지금 대통령실에서 전화 한 통 간 것도 지금 난리가 났는데, 응? 이게 광주 서부에 조그만, 어? 조그만 건 아니지, 한 800명, 1000명 있으니까 보험회사 여직원들이,
지금 오늘이 화요일이잖아요. 목요일이에요.
그 여직원들 어? 수수료 띄어서 지 부를 축적했을 건데 그 부를 가지고 광주 서부관할 응?
예, 괜찮아요. OKX. 예,
경찰서, 완도 경찰서, 완도군, 뭐 지역 국회의원 뭐 이 정도 되겠지 않겠습니까?
저 가입돼 있어요. 응. 아니, 나 옛날에 한 7년 전에
뭐 사업을 하다 보면 뭐 그런 거는 뻔히 알겠고, 이 정도였으면은
그래도 돼요? 핸드폰 번호가 거기 가입이 돼 있는데 그 핸드폰 번호로 가입을 할 수가 있어요?
아 우리 좋은 방향에서 협상을 합시다, 좋게 삽시다 해도 될까 말까인데 계속해서 사건을 가공한단 말입니다.
네. 어, 네.
작년 10월 28일 날 실제 상황 완도경찰서 앞을 보시면은 뭐 다 아시겠죠?
저는 아니 마의 동반이고 떠나서 그냥 국민은행 운영하는 사이트가 좋은 사이트에 그냥 같이 깔아놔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날 나를 그놈들은 네 놈이 있고 나는 혼자 풀베고 있는데 살해 협박한다고 경찰 윗선에다가 전화해가지고 주민을 쫓아낸 것도 모자라서 살고 있는 집의 유리창을 다 부숴버리고 오물을 다 투척하고, 그 포크레인 기사놈이 더 나쁜 놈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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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응?
지가 주인이에요? 월급 받고 있는 월급쟁이 주제에, 어?
예, 예.
사람이 그렇게 인격을 존중해주고 그러니까 아주 아주 올라탈라 그래요.
아, 그럼요.
나쁜 놈들의 말로가 어떻게 되는지 잘 지켜봐 주십시오.
땀만큼은 당연히 해야지. 예.
제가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긴 서울입니다.
아, 파이리스트예요?
오늘도 비 많이 온다니까 늘 건강 조심하십시오. 고맙습니다.